하나, 둘, 셋. 안녕 얘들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진짜 잘생기고 옷도 너무 잘 입는 너희들이 좋아할 만한 라인업으로 한국 힙합에서 빛을 내주고 있는 아티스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옷을 되게 잘 입기로 유명하고 비율도 좋고 그런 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한 5분 정도를 선정을 해봤으니까 재밌게 한번 끝까지 시청을 해줬으면 좋겠어. 자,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항상 진짜 고마움을 느끼고 있는 그런 동생 중에 한 명인데, 아무것도 없고 뭣도 없었을 때부터 나랑 같이 영상 작업을 흔쾌히 승낙을 해줬었던 우리 칠린호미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올해 4월 17일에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던 착장이고, 보다시피 굉장히 옷을 깔롱 있게 기깔나게 입었다. 위에서부터 밑으로 한번 쭉 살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아이웨어, 즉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프화이트 제품을 착용한 걸로 보이고, 이 제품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토카 블랙이라는 제품이고, 파페치 기준으로 확인을 했을 때 65만 5천원 정도 상당의 제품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특징 같은 경우에는 100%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렌즈, 뭐 궤도님께서 100%는 없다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리고 템플에 엠보싱 로고가 있는 게 포인트고, 눈썹에서부터 코끝 라인까지 꽉 차게 디자인된 게 포인트다. 그래서 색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데 블랙, 블루, 화이트 등 다양한 컬러가 존재하고, 칠린호미 같은 경우에는 블루 버전이랑 블랙 버전을 각각 착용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다. 이제 상의 같은 경우에는 아크트릭스라는 브랜드고, 발매된 모델명 같은 경우는 베타 LT 남성 자켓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 공홈 기준으로 봤을 때 69만원 정도 하는 걸로 확인할 수가 있고, 고어텍스 소재의 부드럽고 쾌적한 착용감을 가진 다양한 활용의 올라운드 재킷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시토라는 브랜드야. 내가 이 제품을 한번 찾아보려고 확인을 했는데 뭐 공홈이나 아니면은 사진으로는 거의 나와 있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사장님한테 직접 연락을 드렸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굉장히 또 시크한 걸로 유명한데, 일단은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 해당 팬츠는 전면에 버튼을 채워 열리는 양을 조절하여 핏을 만드는 팬츠라고 소개를 해주셨고, 콜드 루나 다잉을 해서 빈티지하면서 입체적인 컬러감이 뭐 특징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상품명 같은 경우는 이제 버튼 팬츠라고 하고, 갤러리아 팝업 exclusive로 출시를 했었대. 그러니까 팝업에서만 판매를 했다는 제품이겠지. 가격은 이제 뭐 30만원 후반대로 기억한다고 하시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공홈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닌 걸로 보이고, 당시 이벤트 행사를 할 때 들렸던 사람들만 구할 수 있는 제품인 거지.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아이시토라는 브랜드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송필드 누나 덕분에 이제 알게 됐었는데, 가랑이 부분에 이제 막 지퍼가 달려있는 게 있어. 그리고 여다지로 여러 코디가 가능한 쉴드 팬츠로 또 굉장히 유명했는데, 원래는 이제 시토키닌이라고 했었는데 이름을 좀 바꾸게 됐어. 이제 IC, 차가운에다가 시토, 세포라는 의미를 해서 쿨한 태도를 지향하며 견고한 실루엣을 기반으로 도전적인 디테일이 더해진 특별한 일상룩을 제안하는 브랜드라고 이제 소개를 해주고 있고, 이거와 관련된 더 자세한 디테일을 송필드 그 다음에 아이시토 검색을 하면은 또 많이 나오는데, 보면은 누나가 기깔나게 또 코디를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고, 신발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구하려고 해도 구하기가 되게 어려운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일단 브랜드명은 랑방이야. 랑방에서도 지금 굉장히 핫한 신발 모델 라인 중에 하나인 커브라는 제품이고, 이 커브에서도 색상은 무궁무진하게 많아. 뭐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제품인 기본 화이트 버전이 되겠고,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파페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100만원 정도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 일단 뭐 특징으로 보자면 송아지 가죽을 사용했고, 패널 디자인에 둥근 모양의 앞코, 그리고 contrast lace-up 디테일, 브랜드 로고를 새긴 안창에다가 고무 소재의 평평한 밑창, 뭐 이런 잡다구리한 것보다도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shoelace가 되겠지. 두꺼운 화살표 패턴의 신발끈 패턴. 현재 미국에서도 슈퍼스타들 사이에서 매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이다. 당연히 이게 급부상하는데 도움을 줬던 건 이제 갤러리 뎁트와 콜라보 덕분에 이 브랜드의 모델이 좀 유명해지게 됐고, 이 shoelace를 따라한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 실제로 요새 트렌드에 좀 맞게 뭉툭하고 큰 신발의 형태에서도 가장 핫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칠린호미가 입었던 이 풀 착장의 가격은 도합 한 260만원 정도로 확인할 수가 있다. 뭐 좀 재미로 보자는 거지. 금액적으로 얼마나 비싼 걸 입었다 이런 개념보다는 궁금하잖아. 자, 다음으로 알아볼 거는 가히 올해의 슈퍼 루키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샤이보이 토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그러는데, shout out 영블래시, 내가 정말 좋아하고 응원하는 동생들이니까 많이 shout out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 특히나 오늘 알아볼 착장 같은 경우에 이제 투퍽스라는 곡에서 입었었던 착장이다. 일단은 뭐 상의부터 한번 알아보자고. 상의 같은 경우는 이제 릭오웬스의 다크 섀도우 라인을 입은 걸로 보이고, 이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퍼 디테일 비대칭 가디건, 뭐 한국어로는 그렇게 돼 있는데 내가 여기 이쪽 라인에다가 그 영어 풀 버전으로도 검색할 수 있게 좀 띄워놓을게. 파페치 기준으로 82만원 정도고, 면 100% 소재로 대각선으로 디자인된 지퍼가 굉장히 인상적인 가디건이다. 그래서 조금 더 뭐 디테일을 소개를 하자면 신축성이 좋은 저지 니트 소재로 되어 있고, 잠그면 이제 목까지 올라오는 하이 넥 디자인, 손까지 내려오는 긴 소매에다가 허리쯤에서 좀 딱 맞게 cuff sleeve로 되어 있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 바지 같은 경우에도 릭오웬스를 또 이제 착용을 해줬는데 마스토돈 drawstring cargo pants라고 검색을 하면 나와.
짜잔.
파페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5만원 정도고, 마스토돈이 약간 매머드처럼 생긴 그거더라고. 이렇게 뭔가 코끼리 옛날 막 고대 그런 느낌의 어떤 동물 같던데 확인해보니까 어쨌든 뭐 특징으로 보면은 카고 스타일로 신축성 있는 drawstring 허리밴드가 특징이 되겠고, 찾아보니까 사이즈 팁이 있었는데 작게 나와가지고 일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가져가는 걸 추천한다고 하더라고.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닥터마틴이랑 릭오웬스가 같이 콜라보했던 제품이야. 이제 닥터마틴 모델 중에 1460이라고 있는데 그 해당 모델이랑 같이 콜라보를 했던 제품이다. 그래서 full name은 닥터마틴 릭오웬스 1460 RO Quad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고, 발매가 같은 경우는 공홈 기준으로 51만원에 출시가 된 적이 있었고, 특징으로 보면은 닥터마틴의 클래식한 모델 중 하나인 1460의 발목 쪽에 shoelace를 몇 바퀴 감싼 게 특징이고, 고급스러운 가죽 디테일과 노란색으로 스티치 다운 처리를 한 게 매력적인 신발이다. 그래서 도합 240만원 정도의 착장이 되겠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바로 우리 허성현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2년 작년 12월 31일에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착장이고, 상의부터 일단 확인을 해보자면 에이시넥틱스라고 하는 브랜드고 22FW에 나왔던 Transformable 블루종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와. 공홈 기준으로 65만원에 출시된 바가 있고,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찾아보니까 박희원이라는 대표가 런칭을 했던 브랜드인데, 전위 예술을 뜻하는 아방가르드, 그 다음에 탐험가라는 의미의 익스플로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둘 이상의 요소를 결합한다는 뜻의 synetics를 합쳐가지고 지은 이름으로 무관해 보이는 여러 요소를 조합해 만든 제품과 함께 선도하는 탐구자의 자세로 새로운 의류를 선보이겠다는 의미를 담았대. 굉장히 좀 장황하다, 그치? 와, 나 지금 거의 무슨 PPT 뭐 발표하는 것 같았어, 뭐 대학교 때.
어이? 어이가 없네.
어쨌든 간에 뭐 재킷의 이제 좀 특징으로 좀 보자면 백팩으로 이제 변형을 할 수 있는 webbing 디테일이 있다고 그러고, 가슴 부분에 고무 라벨이 있고 소매에 drawstring, 가슴 지퍼 포켓이랑 뭐 사이드 포켓 등이 있다. 그래서 이게 가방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혁신적이라고 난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깔롱 넘치는 자켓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릭오웬스를 입은 걸로 확인할 수 있어. 이제 릭오웬스의 모델명은 블랙 바우하우스 카고 팬츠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 가격은 센스 편집샵 기준으로 봤을 때 160만원 정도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특징으로 보자면 가랑이부터 허벅지, 옆선, 그리고 종아리부터 발목까지 떨어지는 지퍼가 인상적인 팬츠다. 그래서 신축성 있는 허리밴드로 끈을 좀 잡아주고 4개의 포켓 스타일링이 가능하다. 루마니아랑 우크라이나 사이에 있는 내륙국인 몰도바에서 제작을 했다고 또 표기를 이렇게 해놨더라고. 자, 이제 뭐 마지막으로 신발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 방금 앞에서 봤다시피 뭐 샤이보이 토비가 신었던 닥터마틴이랑 릭오웬스 콜라보 중에서도 약간 또 다른 버전인데, 닥터마틴 릭오웬스 1460 Bex Leather Lace-Up Boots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고, 공홈 출시가가 60만원 정도였어. 아까 말했다시피 1460이 내 클래식한 모델인데 그걸 베이스로 한 제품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 shoelace가 복잡하게 레이어드된 릭오웬스의 시그니처 신발 외관을 이제 고스란히 가져온 게 특징이고, 기존 옐로우 스티치 외에 그레이 스티치 라인이 또 하나 형성된 점이 특징이다. 그리고 어퍼 위로 더해진 실버 장치와 안쪽에 위치한 지퍼 디테일까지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라고 확인해 볼 수가 있겠다.
짜잔.
그래서 허성현님께서 입었던 이 착장은 도합 273만원 정도 되겠다. 다음으로 알아볼 아티스트는 진짜 너무 잘생기고 옷을 잘 입기로 유명한 우리 블랙넛 형님이 되겠습니다. 2023년에 8월 13일에 인스타그램에 올렸었던 착장이고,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오타쿠 레이스의 제품을 입은 걸로 확인이 돼. 상의부터 보게 되면은 특징이 투명한 비닐 재질로 만든 자켓이 굉장히 인상적인 제품이고, 왼쪽 팔 부분에 오타쿠 레이스라고 적혀 있으며 등판에 블랙넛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인상적인 제품이다. 그리고 그 밑에 미소녀가 프린팅 되어 있는 포켓이 있는 걸로 좀 확인이 된다. 하의 같은 경우에 디테일이 나는 조금 더 마음에 들었었는데, 바지의 지퍼 라인이랑 앞부분에 똑딱이 찡으로 처리된 것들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왼쪽 포켓 밑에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이 각인된 오타쿠 레이스가 프린팅 되어 있는 게 특징이다. 그리고 옆 사이드 라인에는 트랙 팬츠 라인처럼 삼선줄이 내려오는 게 일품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나이키 에어포스원을 신어줌으로써 착장이 완성이 됐는데, 엄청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어. 이 브랜드의 제품명이라든지 아니면 가격 같은 게 나와 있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이걸 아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면 고마울 것 같아. 이 브랜드가 되게 재밌었던 이유는 룩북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떠그클럽을 운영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신 우리 조영민님께서 모델로 이제 아령을 들고 이제 젓가락으로 이러고 있는 게 보이고, 그 뒤에 민트색 durag을 쓰고 계신 분은 바밍타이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한 번씩 봤을 법한 홍찬희님이라는 분이고, 서울더 솔로이스트라는 예명으로 활동을 하고 계셔. 그 외에 뭐 모델로는 우디고 차일드님이나 바밍타이거 멤버들, 그리고 뭐 릴체리 누나랑 골드부다형 미라니님이나 되게 다양한 국내 아티스트들과 같이 작업을 한 걸로 확인이 되는 브랜드고, 그래서 굉장히 흥미가 가는 브랜드다. 블랙넛 형의 도합 착장은 13만원 플러스 priceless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입어주니까 여자들이 그냥 뻑이 가지 진짜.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거는 우리 애쉬아일랜드님입니다. 10월 9일 인스타그램에 올렸었던 착장인데, 날짜를 좀 확인해보니까 추정상 10월 7일에 있었던 원 유니버스 페스티벌에서 입었었던 착장 같아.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애쉬아일랜드님이 써서 워낙 유명해졌던 모델인데 발렌시아가고 spike rectangle 선글라스 블랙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 파페치 기준으로 80만원 정도 상당의 선글라스다. 바이커 스타일 프레임에 마치 용의 날개를 연상시키는 듯한 뾰족뾰족한 디자인으로 안경다리의 끝부분이 둥글게 처리가 된 게 인상적인 선글라스고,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싹 봤을 때 진짜 뭔가 막 바람이 흩날리고 깃털이 싹 날아가는 듯한 게 굉장히 인상적이다.
상의 같은 경우에는 애쉬아일랜드님이 운영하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엑스오디너리라는 제품이고, 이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라이더 자켓이라고 해서 공홈 출시가가 18만 8천원이었던 자켓이다. 블랙과 아이보리색의 색감 조화가 애쉬아일랜드님이랑 굉장히 잘 붙는다고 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손목 부분에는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포인트가 있고 뒷목 쪽에는 엑스오디너리 로고를 자수 처리로 마무리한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다. 자, 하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르넷 아카이브라고 해서 카르넷 아카이브라고 검색하면 나오는데 Human Shell Wide Pants Black이라는 제품이고 공홈 출시가 기준으로 52만원 정도 되는, 특징으로 보면은 앞뒤 주머니에 배색 패치 디자인이 되어 있고 destroyed 패치 디테일이 있고 wide leg fit 데님 팬츠고 앞 지퍼에 메탈 버튼이 있다. 세 개의 signature metal plate로 이제 장식한 게 마무리인데, 브랜드의 특징으로 봤을 때 쉘이랑 인사이드, 그래서 뭐 건축적인 해체주의를 표방하는 카르넷 아카이브가 구조적 실루엣을 통해 인체, 인종, 성별에 구애받지 않는 genderless 컬렉션을 선보이는 브랜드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다. 와, 나 이거 지금 대학생 때로 돌아가면은 PPT 발표 다 내가 맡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자, 그리고 이제 벨트를 좀 한번 확인해 볼까 하는데 디젤 벨트를 착용을 하셨어. 그래서 모델명은 타원형 D 버클 reversible 벨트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고 공홈 출시가 기준으로 25만원 정도 했다. Reversible 가죽 벨트로 매끈한 면과 그레이한 면으로 이제 스타일링이 교체해서 가능한 게 좀 특징이라 볼 수 있고, 타원형 D 버클의 디젤 로고가 all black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 볼 수 있겠다. 자, 마지막으로는 신발은 프라다를 신으셨어. 자, 프라다 중에서도 정말 정말 가장 유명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Monolith Brushed 가죽 및 나일론 컴뱃 부츠를 착용을 하셨는데 공홈 출시가가 228만원이었다. 특징으로 보자면 탈부착형 나일론 파우치에다가 에나멜 메탈 트라이앵글 로고로 밑창 높이가 무려 60mm, 즉 6cm나 되고, 2년 전인 2021년 1월 8일에 쌈디 형님이 보그코리아에서 프라다 룩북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유튜브 검색하면 나와. 내가 이게 불현듯 갑자기 진짜 떠오르더라니까. 거기서도 비슷한 신발을 신었었던 희미한 기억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찾아보니까 마지막 부분에 쌈디 형님께서 또 착용을 하고 계시더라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애쉬아일랜드님께서 이 풀 착장은 총 도합 404만원 정도의 착장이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국내에서 옷을 굉장히 잘 입고 팬층도 두텁고 스타일리시한 이런 아티스트들이 어떤 옷을 입는가에 대해서 한 착장별로 좀 가볍게 알아봤는데, 내가 지금까지 국내 아티스트의 착장을 분석한 건 처음이야, 처음. 그래서 뭔가 굉장히 좀 뜻깊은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고, 여지껏 지금 해외 아티스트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들 위주로 내가 좀 이미 두 차례나 소개를 한 바가 있으니까 궁금한 친구들은 본토 래퍼들이 어떤 착장을 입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댓글에다가 혹시 이 사람 착장 분석을 해줄 수 있나요? 이런 거 좀 많이 다뤄주면은 내가 힘이 닿는 데까지 한번 미친 듯이 digging을 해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내가 그 활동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연이 좀 생겨서 아티스트 분들께 직접적으로 또 연락을 드려서 착장이 뭔지 알 수도 있는 그런 치트키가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좀 댓글에다가 공유도 좀 해주고, 알잖아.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잊지 말고 눌러줬으면 좋겠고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supporting을 해주면 고마울 것 같고, 그 외적으로 뭐 궁금한 게 있는 친구들은 뭐 댓글로 달아줘도 좋지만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나 아니면 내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카페 뭐 이런 데 들어와가지고 다양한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 자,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나는 이쯤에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